여보, 지금 어디야? 나 병원인데 데리러 올 수 있어?
지금 술 마시고 있지, 친구들이랑.
당신은 내가 오늘 병원 간다고 이야기했는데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고 싶어? 기다렸다가 나 좀 데리러 와야 할 거 아니야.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가면 될 거 아냐? 갑자기 병원은 뭐하러 갔는데?
내가 어제부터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운 것 같다고 했잖아. 그래서 오늘 병원 간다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나 차 끌고 왔어. 마누라 병원 간 사이에 대낮부터 술 마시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냐?
그래도 아파 죽을 병은 아닌가 보네. 그러니까 직접 운전해서 차 끌고 갔겠지.
아깐 좀 괜찮았는데 지금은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아. 당신이 나 좀 데리러 와줘.
아니, 내가 하는 말을 뭘로 듣는 거야? 나 술 마셨다고 했잖아. 지금 음주운전이라도 하라는 거야?
그럼 차는 그냥 병원에 두고 같이 집에 가자. 나 아프고 힘들다고.
운전도 못하는데 뭐하러 만나서 가? 그냥 알아서 택시 타고 들어가면 될 것이지.
걷기도 힘드니까 그렇지. 나는 당신 아프면 병수발 다 들어주는데 내가 아프면 아무 말 없이 와주면 안 돼?
죽을 병도 아닌데 유난 떨지 마. 만약 혼자 집에 가다가 잘못되면 내가 장례는 성대하게 치를 테니까 걱정 말고.
지금 당신은 농담할 기분이야? 나는 귀도 잘 안 들리고 어지러워 죽겠는데.
뭐야, 당신 귀머거리라도 됐어?
말하는 거 타고는 진짜. 내가 정말 그렇게 되길 바래?
그럼 당신 보험금이라도 든든하게 나오겠지.
진짜 내가 당신한테 뭘 기대하겠니?
그러니까 애초에 나한테 기대한 당신이 잘못이지. 그냥 혼자 택시 타고 알아서 들어가.
됐다 됐어. 그냥 평생 술이나 마셔라 인간아.
아, 맞다. 그건 그렇고 당신 아프다는 핑계로 내일 안 갈 생각은 아니겠지?
뭐? 내가 병원까지 갔다 왔는데 내일 시댁을 가자고?
이 여자가 진짜 당신 제정신이야? 내일 우리 엄마 생신이니까 당연히 당신이 가야 할 거 아니야?
나 지금 귀도 잘 안 들리고 어지러워서 서 있기도 힘든데 시댁까지 어떻게 가?
운전을 너가 하냐? 내가 하지. 잔소리 하지 말고 오늘 약 먹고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
나는 못 가. 어머님한테 전화드려서 아파서 못 간다고 할 거야.
내가 허락 못 하는데? 마누라가 없는 것도 아닌데 내가 쪽팔리게 왜 혼자 가야 하냐? 절대 혼자 갈 생각 없으니 너가 안 간다고 하면 끌고라도 간다.
당신은 어쩜 너 혼자만 생각해. 인간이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사지멀쩡한데 왜 안 간다는 거야? 우리 집이 멀면 얼마나 멀다고?
수원에서 충주까지 내려가는데 그게 안 멀다고? 차를 몇 시간이나 타야 하는데.
내가 운전한다니까. 너 보고 운전하라는 것도 아니잖아. 쓸데없이 똑같은 말하게 만들지 말고 좋은 말 할 때 가자. 아무튼 난 지금 술 마시는 중이니까 이따 집에서 다시 이야기해.
그렇게 저는 병원 다녀와서 몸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남편에게 끌려 시댁으로 내려갔어요. 예전부터 남편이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면이 있긴 했어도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결혼 3년 차에 접어들면서 저한테 점점 더 막대하는 것 같더라고요. 병원을 다녀오고 약까지 먹긴 했지만 그래도 어지럼증이 가시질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시어머니 생신이라고는 하지만 집에서 쉬고 싶었습니다. 남편이 하는 억지를 무시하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시댁에 끌려가서 주말 내내 시달리다 돌아오게 되었죠. 그로부터 한 달의 시간이 흐르고 이번엔 남편에게 저희 친정집에 가자고 말을 꺼냈더니 그 반응이 정말 대박이었어요. 당신 내일 뭐해?
내일? 내일 토요일이잖아. 주말이니까 한잔하고 쉬어야지.
나랑 의정부 좀 가자.
의정부? 의정부 장모님 댁? 거긴 뭐 하려고 가? 갈 거면 당신이나 혼자 갔다 오던가.
진짜 기억 못해? 내가 갑자기 엄마 집에 뭐하러 가자고 하겠니?
글쎄, 모르겠는데?
우리 아빠 기일이잖아. 엄마 모시고 아빠 납골당도 갔다 오고 밥이나 한 끼 같이 하고 오자.
피곤한데, 그리고 나 오늘 저녁에 친구들이랑 술 약속 있어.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주말에는 좀 집에서 편하게 쉬자.
뭐? 다시 말해봐.
갑자기 왜 또 발끈하고 난리야? 너 혼자 갔다 올 수 있잖아. 차 운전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 차 끌고 가서 장모님이랑 편하게 다녀와. 괜히 내가 가봤자 불편하기만 하지.
내가 당신한테 우리 아빠 제사상을 차려달라고 하길랬니? 그냥 같이 납골당 한번 갔다 오는 것도 힘들어.
응, 피곤하다고. 나 술 마시면 다음날 운전하기 싫단 말이야. 그냥 혼자 갔다 와.
야, 진짜 더 이상 너 같은 인간이랑 못 살겠다. 우리 관계 생각 좀 해야겠어. 당분간 따로 살자.
마음대로 해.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무서워서 벌벌 떨 줄 아냐? 하고 싶은 대로 맘껏 해봐. 따로 살고 싶으면 너가 집 나가서 혼자 살던가.
너 진짜 아무 생각 없는 놈인가 보네. 기억도 안 나? 우리 집 살 때 내 명의로 산 거?
그래서 그걸 너 혼자 다 먹겠다고?
솔직히 당신 돈이 이 집에 들어가봤자 얼마나 들어갔어? 그냥 집 팔아버릴 거야. 팔고 당신 돈 3천만 원만 돌려주면 되는 거지?
누가 그렇게 하겠대? 집 팔면 반은 내 돈이지.
당신이 지금까지 남편 노릇한 게 뭐가 있다고? 받아가고 싶으면 어디 한번 법대로 해봐. 자기는 시어머니 생신날에 아프다는 사람을 억지로 끌고 가더니 우리 친정아빠 기일에 납골당도 가기 싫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사람을 무시해도 유분수지. 더는 저런 이기적인 인간이랑 못 살 것 같아서 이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할 테면 해보라고 자신만만해 하더니 제가 변호사 상담받고 본격적인 이혼 준비에 들어가자 그때부터 태도가 돌변해서 본인이 실수한 것 같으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싹싹 빌더라고요. 그러던지 말던지 저는 남편을 집에서 쫓아내고 시댁에 이혼 서류와 함께 내용 증명을 보냈고 깜짝 놀란 시어머니가 제게 직접 연락을 했습니다.
이혼? 너희들 갑자기 이혼이 웬 말이냐?
그렇게 됐어요, 어머님. 죄송하지만 저희는 여기까지만 해야 할 것 같아요. 서로 성격이 달라도 너무 달라서 못 살겠어요.
결혼이 장난이야? 성격이 다르면 맞춰가면서 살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진작에 애부터 낳으라고 했지? 애가 없으니까 허구헌날 싸우고 못 살겠다고 하는 거지.
아이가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랑 같이 사는 것 자체가 이젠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누구는 하나부터 열까지 딱 맞아서 이혼 안 하고 사는 줄 알아? 그래도 어디 가서 내 아들 같은 남자 못 만나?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애 하나 만들고 그냥 참고 살아라.
아니에요, 어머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휴, 고집은 진짜. 너는 누구 닮아서 옛날부터 말을 그렇게 안 듣니? 우리 아들한테 듣긴 했는데 너가 지금 사는 집 내놨다면서? 재산 분할을 할 생각이라면 반반씩 해야 맞는 거지. 겨우 3천 주고 먹고 떨어지라는 거야.
남편이 이 집 살 때 3천 보태고 그 뒤론 저한테 돈 준 거 없어요. 저희 친정에서 나머지 집값 다 보태주셨으니 3천 빼곤 제 돈이죠.
그 집이 1억은 넘게 올랐을 텐데 집값 오른 것도 너가 다 먹을 생각이야? 욕심이 너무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욕심이라뇨. 계산은 정확하게 해야죠. 결혼하고 나서 남편 가게가 장사 안 된다면서 생활비 제대로 준 적도 얼마 안 돼요. 제가 왜 애 낳을 생각도 안 하고 나가서 일만 했는지 진짜 모르고 계셨어요.
그건 다 핑계지. 애 낳고 키우면서도 일할 사람은 다 하더라.
저도 어머님 아들이 200만 원씩만 가져다 줬어도 애 낳을 생각 있었어요. 맨날 나가서 술 먹을 돈은 있고 저한테 생활비 가져다 줄 돈은 없다 하더라고요. 와이프가 아프다고 하는데도 나가서 술이나 먹고 장인어른 기일도 안 챙기는 놈인데 제가 왜 이런 인간이랑 계속 살아야 해요?
원래 남자들이 좀 그런 법이야. 여자가 참고 이해해줘야지.
저는 어머님이랑 달라서 참을성이 부족한가 봐요. 아무튼 이혼은 예정대로 진행할 생각이고 재산 분할에 대해서 더 하실 말씀 있으시면 변호사 통해서 말씀하세요.
너 그렇게 욕심 부리면 나중에 후회할 거야.
후회는 제가 아니라 남편이랑 어머님이 하시겠죠. 앞으로 쓸데없이 연락하지 마세요. 핸드폰 번호도 차단하겠습니다.
야, 뭐 이런 싸가지 없는 게 다 있어?
지금은 돌아가신 친정아빠가 저희 결혼할 때 신혼집을 사주셨어요. 당시 남편이 가지고 있던 돈을 전부 가게에 써버렸다고 해서 집은 저희가 준비했었거든요. 4억 조금 넘는 집을 계약할 당시에 돈이 조금 모자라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남편이 자기가 가진 비상금이 있다며 3천만 원을 보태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혼하고 집 정리할 때도 남편에게 3천만 원만 돌려주었고 저는 신혼집 정리한 뒤로 혼자 살고 계시던 친정엄마랑 같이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하면 저런 인간이 뭐가 좋아서 결혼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만 아는 이기적인 인간은 평생 혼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